Because they've called it the Growler.
Yeah. Now,
The car, the Growler. Yeah, the Growler.
it's called the Growler.
So I'm just going outside to wax the Growler.
드디어 나왔습니다. 일단 포르쉐 카이맨 기반으로 만들었고요. 160만 달러면은 뭐 이 정도면 뭐 양호하지. 자, 구매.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아, 도착했습니다. 피스터 그라울러. 일단 앞모습은 그냥 전형적인 포르쉐 카이만. 그냥 똑같이 빼다 박았죠. 그 형이랑 똑같이. 야, 미인인데? 일단 뭐 디자인은 뭐 원본 차가 워낙 이뻐가지고 만족이고, 당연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게요. 자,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습니다. 자, 오. <laughs> 야, 이쁘다. 가능. 10 가능! 일단 좀 잠깐만, 내가 지금 스탠스를 낮춰서 그런 것 같은데. 뭐? 1인 세션 파야겠다. 자, 오프레서가 방해 공작을 해서 조금 약간 흥이 깨지긴 했는데, 아, 스탠스 맞아. 스탠스 해도 뭐 적당히 짜세 잘 나오죠. 안에는 뭐 그냥 전형적인 포르쉐식 인테리어 해놨고, 코메트 S2랑 비슷한 모델링 쓰는 것 같은데, 일단 가속력은 솔직히 말하면 그 피스터 코메트 S2보다는 조금 낫다. 대신 최고속도는 얘가 좀 낮습니다. 배기음은 뭐 솔직히 말하면은 딱히 특별하지는 않고, 네. 계기판 보면 속도가 얼마 정도 올라가지? 123마일? 엄청 높진 않아요. 최고속도에 몰빵한 그런 친구는 아닙니다.
자, 어디 보자. 일단 아, 꼴찌 스타트네. 상대는 제스터, 그 다음에 도미네이터 있고 또리코, 칼리코는 뭐 단골 손님이죠. 스타트 잘 됐다. 나 근데 이 맵을 하나도 모르는데? 여기로 가야 되나? 어이구, 야야야야. 아, 비키세요. 제스터가 치고 나가고. 아, 미안해. 여기서 코너. 어우, 좋았어. 그리고 도미네이터보다는 제가 코너링은 좀 낫죠. 어우, 제발. 물론 직선은 상대가 안 되겠지만. 미안해요. 네. <laughs> 애들 근데 좀 나 때문에 많이 빡쳤겠는데? 눈에 불 켜고 달려오지 않을까? 무슨 이게 후폭풍으로 돌아올까 살짝 걱정이 되는데. 아, 좀 미끄러진다 근데. 침착하게 쓱. 아핫! 박을 뻔했다. 이쪽으로 간 다음에 뒤 지금 따라오는 거고 보아하니까 칼리코 같은데? 아, 좀 <laughs> 근데 좀 미끄러지는 게 너무 심하긴 하다. 와, 이 새끼 방금 야, 너무 죽일 기세로 쫓아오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잘못 걸리면 뼈도 못 추리겠는데? 저 친구는 지금 2등을 한다기보다 나를 어떻게든 잡아 족치려고 쫓아오는 것 같은데 절대 안 당해주지. 레이싱 짬밥이 몇 년인데 지금. 사실 몇 년인지 몰라요. 네. 어우, 무섭다 쟤. 아하, 미안해요, 미안. 그냥 보내줄까? 그래, 이럴 것 같더라고. <laughs> 너 한국인이구나. 한국인 같은데? 보내줄게, 그래. 칼리코는 못 이기지 뭐. 자, 일단 1등은 제스터가 여유롭게 한 것 같고 저는 3등. 나쁘진 않네. 물어봤는데 이런 맵에서는 무려. 자, 일단 상대는 벡터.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 출발 스타트 안 됐네. 이거 안 되면 좀 곤란한데. 자, 일단 어느 때와 다름없이 칼리코가 치고 나가고 그 다음에 벡터.
아유, 그만 미끄러져. 저 친구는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 아, 쟤네들 어떻게 이겨 이걸로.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제발 박아. 둘이 싸워. 지금부터 둘이 서로 죽여라. 나이스. 아, 존나 튼튼하네. 씨발. <laughs> 아니, 모조리 튼튼해. 이 정도 박았으면 좀 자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laughs> 여기 거기서 잠들고 계셔. 일어나야지. 여기서 살짝 하이리스크. 자, 이제 칼리코 나왔는데, 아, 저 새끼를 어떻게 이길까 참으로 고민이 많이 되는데. 아, 여기 금앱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왔을 때 코메트로 왔을 때는 죽었었죠, 여기서. 뭐지? 자, 시민차에 박았는데? 이걸 어떻게 안 되니? 아, 가로등이 박으면 안 되는데. 박아라! 침착하네. 그래, 1등이니까 침착하겠지. 앞에 아무도 없으니까. 자, 이제 거의 마지막 끝물까지 온 것 같은데. 아, 11월. 오케이. 제발 박아주세요, 한 번만. 이 새끼 뭐야? 다 따라왔다. 잠깐만. <laughs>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이거 잘못하면은 2등도 건사를 못할 수도 있는데. What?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한심하게 꼬라박지만 않는다면 질 수가 없지. 그래, 그래. 10. 오. <laughs> 뭐 어떻게 되는 줄 알았네. 이 친구는 아저씨 포기하지 마. 자, 그리고 여러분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그라울러가 추가돼가지고 저희 컬렉션이 완성이 되었다. 짠!
네, 잘 만들었죠? 자, 보시면은 여기 쪽에 811 있고, 그 다음에 피스터 네온 4인승 전기차 피스터 네온 있고, 그 다음에 초창기에 샀던 이제 코메트 S2, 그 다음에 코메트 SR, 오늘 산 그라울러, 그 다음에 그냥 기본 코멧, 그 다음에 코메트 레트로 클래식 커스텀까지 해가지고 피스터 컬렉션 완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피스터 그라울러 평가를 좀 해보자면은 저기 있는 코메트보다 조금 난데 그래도 레이스에서 쓰기엔 조금 어렵지 않나. 약간 코메트에서 가속력을 살짝 너프시키고 그 다음에 접지력을 조금 그나마 버프시킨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래봤자 레이스에서 못 쓰는 건 여전해요. 레이스에서 쓰지 마세요. 칼리코한테 따입니다. 벡터한테도 따이고. 결론, 쓰레기다.